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일단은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블록스 프루츠 또 업데이트 관련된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이제 제작자분이 여러가지를 많이 설명을 해두는데 제가 또 영어를 좀 쳐요. 물론 완벽하게 해석할 수는 없었지만 어쨌든 영어로 된 영상이다 보니까 저도 적당히 알아듣긴 했는데 그래도 구체적인 내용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 방송 공식 통역사 라쿤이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정리해서 깔끔하게 디스코드로 보내줬는데요. 한번 살짝 보자면은 일단 액세서리가 4개가 더 추가가 된다고 하고 새로운 퍼즐들, 액세서리랑 무기 또한 거래가 가능하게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무기 거래 레전드지 않습니까? 아, 무기 거래 너무 괜찮은데? 자, 그리고 1세계부터 3세계 모든 맵 리메이크, 더 많은 RPG스러운 요소들을 추가할 거고요. 맵을 돌아다니면서 NPC들이 주는 서브 퀘스트, 단순 노가다 반복 노잼 퀘스트들을 좀 더 재밌게 만들면서 스크롤 같은 거를 추가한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뭔지 정확하게 말은 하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다 이벤트 리메이크 및 추가를 한다고 하는데 바다 아래 또는 위에 있는 미라지 섬 같은 거를 더 추가한다고 하네요. 이건 좀 <laughs> 아, 찾기 너무 힘든데 그거? 기존 바다 이벤트들이 더 강해지고 보상도 더 짭짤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하고 있는 크루 시스템을 리메이크한다고 하는데요. 크루 활동을 추가하면서 특별한 보상을 획득 가능하면서 크루 전쟁 추가한다고 합니다. KingDongHee 해적단이요, 일어나라. 크루 전쟁 이긴다. <laughs> 아, 이러면 이거 업데이트 되면 슬슬 본캐랑 PVP 연습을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긴 합니다. 크루 전쟁이면 당연히 PVP로 나오겠지. 자, 그리고 크루 베이스 추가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 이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무기 열매 mastery를 올리는 게 단순 노가다가 아니라 뭔가 더 재밌게 만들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기에 새로운 스킬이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원래 기본 무기 같은 경우에는 Z랑 X밖에 없는데 C 스킬이 생길 수가 있다, 뭐 그런 얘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은 무기가 업그레이드가 더 추가가 됩니다. 현재 무기는 플러스 1강밖에 안 되는데 뭐 2강, 3강 어디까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업그레이드가 더 추가가 된다고 하고 프로필이 추가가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업데이트들은 한 번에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 번에 걸쳐서 나눠서 나올 것이고 이 모든 것들이 나오면 이제부터는 주간 업데이트를 한다고 합니다. 와우, 불피 주간 업데이트, 매주 매주 뭔가 나온다는 건데 뭐가 나올지 너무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저도 기대가 됩니다. 매주마다 새로운 악세, 검, 열매 등등등 많은 것들이 추가가 된다고 하니까 앞으로 더욱 재밌어진 블록스 프루츠가 되지 않을까 하면서 신나는 마음으로 제 부캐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업데이트 돼서 모든 맵 리메이크 전까지 얘를 일단 만렙을 찍어놓고 모든 맵이 리메이크 되는 순간 저는 뭘 할 거냐? 무한 현질 캐릭터 육성. 일단은 지금 완전 생 무자본 육성이기 때문에 무한 현질 캐릭터 육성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모든 게 추가되면 무한 현질 레벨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여기 누가 레벨업하고 있나 본데? 다른 서버로 옮기겠습니다. <laughs> 아니, 핵자식들 저렇게 레벨업해서 3세계로 가는 거 아니요? 자, 일단 여러분들 열매 좀 뽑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부처 뜰 수도 있잖아 얘들아. 두근대는 마음으로 열매 한번 뽑아보면 뭐가 나올지. 아, 배 타고 가자. 왜 걸어가냐 나? 이게 무자본으로 하다 보니까 그날 열매 뽑는 게 되게 중요하게 되더라고 얘들아. 근데 나 어인인데 물에서 수영할 수 있나? 열매 먹었는데 만약에 물에서 수영할 수 있으면은 수영하네. 오케이. 역시 어인이 좋아요 여러분들. 엉동이씨 엉동이씨. 자, 여러분들 다같이 따라 불러볼까요? 엉동이씨 엉동이씨. 야, 근데 체력이 달고 있는데? <laughs> 이건 몰랐네. 제발 나와라 부처. 까까 킬로. 자, 그럼 레벨업이나 해볼까요? 자, 오늘은 코드 먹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레벨업. 오늘은 좀 시원시원하게 가자 얘들아. 어제 너무 좀 답답했죠? 예, 저도 답답했습니다. 오늘은 좀 시원시원한 레벨업으로. 근데 핵이 있네요. 아, 야, 무슨 1세계에 핵이 이렇게 많냐? 오케이. 야, 얘들아, 경험치 200건 30분짜리야. 30분짜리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자, 그럼 여러분들 레벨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야, 확실히 경험치 200건이 필요하다 얘들아. 진짜 다르다 달라. 오케이, 4업. 그렇지. 한 번에 이 정도는 레벨업 해줘야지 사냥할 맛이 나지 얘들아. 아, 경험치 200건 너무 좋다. 자, 자연계도 터졌고요. 자, 이제는 그냥 좀 편안하게 빠르게 레벨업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그냥 하늘섬 빨리 끝내버리고 다음 섬으로 넘어가자고. 하늘섬에서는 600까지 찍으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사냥 좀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 속도라면? 뭐야, 아니돼요! 제발 아니돼요! 상자 먹으러 온 거구나. 그래. NL 잡는 거 아니지? 그래, NL 잡지 말고 그냥 돌아가셔. NL 내 거야. NL 내 거라고 말했어. 너 딱 NL 건드리기만 해봐. 바로 그냥, 너와 나는 그냥 이제 저기요. 같은 해군 그런 거 없어. 그렇지. 잘 가시게. 뭘 좀 아는 친구구만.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들 NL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삘이 좋아서 NL봉도 같이 떠줄 것 같네요. NL봉 떴죠? 오케이, NL 컷! NL 지팡이는 안 떴고요. 이제 슬슬 돈도 모였는데 일각 배워주는 게 나을 것 같죠 여러분들? 여기 다 잡고 좀 이따가 내려가면서 다음 섬 가기 전에 일각도 배워갈게요. 이제 이쯤에서는 일각 가져가야 돼 얘들아. 그리고 어차피 해군이라서 일각에다가 그냥 각성만 해서 쓰면 될 것 같거든요. 더 큰 거 바랄 필요도 없습니다. 막 다른 주먹 필요 없어요 어차피 여러분들. 일각 아니면은 가튜먼인데, 근데 어차피 가튜먼 배우려면은 스킬을 전체 다 찍어야 돼. 모든 주먹을 다 키워야 되니까 가튜먼은 나중에 거인 먹는다는 가정하에 배우는 걸로 하고, 지금은 가튜먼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제 다음 사냥터로 이동을 안 하네요? 뭐야, 계속 얘 잡는 거야? 오, 아니 600 됐는데? 원래 이쯤 되면 이동해줘야 되는데 625대 이동할라나? 하늘섬에서 되게 오래 사냥한다 얘들아. 안돼, 뭐 실제 원피스 만화에서도 하늘섬 스토리가 되게 오래 가기는 했어요 여러분들. 진짜 오래 갔거든? 그럴만하긴 해. 아마도. 와, 드디어 여러분들 돈 100만원 돌파했습니다. 200만원 딱 됐을 때 부처가 나오면은 그때는 바로 그냥 부처 사는 거요. 못 참는 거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열매 상점에 부처가 진짜 은근 잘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제가 나올 때 무조건 챙겨놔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NL 떴네요. NL 한번 잡고 오자. 오케이, 한번 잡아주고 620. 다음 사냥터로, 아, 드디어 갑니다 여러분들. 되게 멀리 있다. 1000m. 자, 돈은 현재 110만원까지 모았거든요 여러분들.
아, 야, 검에다 왜 찍냐? 괜찮아. 자, 마침 뭐 경험치 200건도 거의 다 끝났기 때문에 뭐 이제 경험치 200건은 다음 마을 가서 새로 쓰는 걸로 합시다. 마지막 마을인가 이제? 맞는 것 같은데 얘들아. 자, 일렉 하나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얼마였더라? 50만원이었나? 오케이, 나이스. 일렉은 못 참지. 아, 100만원 모은 거 60만원밖에 안 남았다. 오, 배가 깔끔해졌다. 왜 이러는 것이오? <laughs> 내 배 엄청 깔끔해졌죠? 예, 오히려 좋아요. 자, 다음 사냥터는 1000m. 상당히 멀리 있네요. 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1세계 마지막 사냥터고요. 맞나? 마지막? 어쨌든 뭐 마지막 맞을 거예요. 예, 아마도. 자, 그럼 여러분들 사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 200건을 먹고 갈까, 얘들아? 아, 근데 여러분 맞다. 여기 몬스터 위치가 진짜 애매해가지고 사냥하기 힘들었었던 거기 맞네. 여기서부터 이제 사냥이 조금 애매해. 여기 사냥하는 게 진짜 좀 이상해요, 사냥터가. 몬스터들을 한 번에 좀 몰아서 잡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가지고 좀 많이 불편한 사냥터입니다, 여러분들. 한 마리씩 죽여야 되거든? 애매하구만 진짜로. 자, 일단 여러분들 20분만 사냥을 좀 한번 해볼게요. 코드는 썼거든요? 아, 자, 불피는 코드가 많아서 좋다니까 얘들아. 진짜 잘 찾아보면은 여러분들도 안 쓴 코드 많을 수 있습니다. 아, 뭐야! 저 사람 레벨 좀 높아 보이는데 여러분들? 아닌가? 일단 애초에 내 공격에 피가 안 달아. 하지만 경험치 200건을 이렇게 아무 의미 없이 쓸 수 없어 여러분들. 최대한 레벨업 많이 해야 됩니다. 뭐야 저 사람. 야, 나 경험치 200건 손실 난다고! 에이, 서버 옮겨, 서버 옮겨. 경험치 200건 이렇게 날려버릴 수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빨리 그냥 서버를 옮기는 게 나아. 이게 여러분들 최대한 몬스터를 이렇게 해서 요걸로 저기로 날려서 이렇게 몬스터를 모아가지고 잡는 게 진짜 편합니다. 그나마 이거 아니면은 되게 불편했을 뻔했는데 그래도 얼음 기술 중에 X가 상대를 날려버리는 기술이어가지고 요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네요. 오케이, 652. 아직 경험치 200건 8분 남았거든 얘들아. 자, 다음 퀘스트로 넘어갑니다. 다음은 9마리 잡는 거라서 조금 많아요 여러분들. 게다가 얘네들은 무장색도 갖고 있어가지고 애초에 자연기가 안 통해가지고 좀 힘들겠는데? 근데 얘네 못 때리네? 팔이 짧으신가봐요. <laughs> 19만. 오케이, 레벨업. 자, 경험치 200건 6분 남았으니까 남은 6분 동안도 빠르게 한번 찍어보자 얘들아. 그리고 이번 경험치 200건 끝나면은 경험치 200건 쓰지 말고 이 세계 가서 쓰자 얘들아. 내가 볼 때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몬스터 잡으러 가는 길이 너무 멀다 얘들아. <laughs> 아, 거리가 좀 있네. 퀘스트 받고 바로 옆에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672 찍었습니다. 경험치 200건도 이제 곧 끝나가지고 이제 나머지는 경험치 200건 없이 사냥을 통해서 마무리까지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또 경험치 200건 없으면 너무 힘들 것 같단 말이지 얘들아. <laughs> 그 뭔 기분인지 알죠 여러분들? 나 이러다가 얼음 mastery 600 되겠어 얘들아. 오케이. 자, 이제 이 세계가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 조금만 더 힘내면 드디어 이 세계로 갑니다. 화이팅!